아, 시간이 좀, 어.
왜 맵이 안, 아, 저기서
어, 그냥 진입하다 죽은 것 같은데?
아, 개맛있겠다.
이게 셰리프 같은 거는 들고 있어도 이득이 안 돼.
어, 이, 이번 영상 화질이 좀 안 좋네요.
오, 도트인데?
그니까. 뭐야 이거는. <laughs> 이번 영상 어떻게 봤죠?
기본적으로 스킬을 조금 많이 안 쓴 것 같아서 좀 아쉬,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제트라는 요원의 장점이 이 대시라는 생존기가 있다는 거랑 이제 연막으로 자기 몸을 가릴 수 있다. Q 스킬로 뭐 Y축도 사용을 할 수 있다 이건데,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대시도 안 끼고 상대방이 앞에 있는데 에임은 정확해요. 그쵸? 근데 탄이 튀었어요. 왜 튀었을까요?
브레이킹을 못 잡아서.
브레이킹 안 걸린 이유 아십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시프트를 밟잖아요. 상대방이 앞에 있으면은 시프트를 밟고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옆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보시면 앞에 옆에를 같이 눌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초탄이 튄 거예요. 아마도 좌우만 눌렀더라면은 이 브레이킹 걸려서 가지고 이 네온도 바로 잡았을 거예요. 이런 꿀팁.
상대방이 안 나와줬으면은 말라 죽는 그림인데 계속 나와줘.
네, 안 나와줬으면 그냥 갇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림인데 계속 나와줘가지고 이렇게 계속 일 대일로 싸워주네요.
방금 스왑한 게 살짝 아쉽네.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에도 Z 궁 사용하는 꿀팁인데, 궁을 킨 다음에 Q 스킬을 하면은 사용 모션이 캔슬이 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궁을 킨 상태로 Q를 썼더라면 좀 더 좋게 이겼을 거예요. 여기서 키면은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이거 뭐 마지막은 샷미스고요. 그 전까지는 계속 일 대일 교전을 상대방이 해준 게 문제 같아요.
util 사용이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대시 킬 만한 상황도 지금 되게 많았거든요. 지금 여기서도. 그쵸?
포기하면 한 두 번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은.
자, 다음 영상입니다. 지금 설치를 한 상황이고 사 대 일 우리 팀을 다 휩쓸고 시작을 하네요. 자, 볼게요.
오케이.
아, 시간이 좀, 어.
잘 썼네.
잘 쐈네. 잘 쐈는데 사실 방금 살짝 열었을 때 이때 죽었어요. 제대로 누군가 봐주고 있더라고요.
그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벽으로 본인 시야에서 가려지겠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 지금 팔뚝이 보일 거예요. 고티어로 가면은 월 샷 박혀서 죽거든요. 월 샷 맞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해제 커버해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침착하게 쏠 수 있는 거고, 근데 뭐 잘 쐈네요. 이거 뭐 할 말이 없는데? 너무 그냥
그냥 좀 포탑처럼 있었던 건도 꼽을 수 있겠네요. 그냥 개인적으로. 여기서 삼 킬 땄을 때까지는 그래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킬조이 잡을 때 최대한 그냥 왼쪽으로 빠졌으면은 상대방이 찍고 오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맞아요. 지금 계속 같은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살짝 왼쪽으로 와서 상대방이 찍고 나오는 곳에 엇각을 잡으라는 말이에요. 엇각이란 뭐죠?
내가 보고 있는데 상대방은 안 보이는 각, 그런 각을 봤어야 되는데 이건 상대방이 못 쏴서 진 거지 사실상 운 요소에 조금 들어가 있는 느낌이긴 해요.
네, 근데 뭐 저희도 할 말이 없는 게 이거 못 잡았어도 이겼어요. 그건 팩트라서.
그건 맞긴 해요.
근데 만약에 이제 폭탄의 시간이 널널했더라면은 이런 점을 고치면 좀 더 이제 클러치 확률이 올라가겠죠. 뭐 근데 엇각이란 게 뭐 나는 보이는 상대방은 안 보이는 각도 있는데 사실 찍히지 않는 각도 엇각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이 나를 찍고 왔을 때 나는 상대방이 이제 팔뚝 정도 보는 그런 생각을 하면은 아주 좋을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거 막간을 이용한 꿀팁 아시나요?
어떤 거요?
이 스파이크의 범위 아십니까, 여러분들?
응? 발, 발걸음 소리.
자, 지금 보시면은 이 킬조이 주변에 발걸음 소리가 보이시죠? 이 원에 스파이크를 밖으로 보내면은 터져도 삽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안에 있기 때문에 죽습니다.
<laughs> 타이밍이 좀 애매하긴 했네.
<laughs> 자, 다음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흔치 않은 브리치 영상이네요. 흔치 않은
어 근데 위치가 너무 앞에 있는데 그죠?
어,
제트가 죽었나 보네. 왜 맵에 안, 아 저기.
어, 그냥 진입하다 죽은 것 같은데?
아, 개맛있겠다.
아마도 저희가 추측컨대 브리치가 혼자 숏으로 갔고요. 본대가 롱으로 갔을 것 같아요. 그쵸?
어 이거는 위치 자체가 좀 틀렸네.
그리고 애초에 지금 여기 연막으로 그냥 스킬 들고 들어온 것부터가 문제인 게 사실 총 들고 clearing 한 다음에 스킬 들어야 돼요. 물론 그전 상황은 모르겠지만 혼자서 이렇게 간다는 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고 브리치면은 팀원, 팀원들을 보내고 뒤에서 스킬을 써주는 게 정석입니다.
제트 뒤에 붙었어야 되는데 위치가 살짝 애매하네.
자, 그리고 마지막 장면도 보시면은 각조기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뛰어서 나가요. 그냥 상대 총기가 약하니까 난 자신 있다 이거죠. 네, 이런 것도 배제하지 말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킬 들고 있는 타이밍 자체가 너무 길다. 그 사이트에 보시면 지금 너무 오래 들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이 너무 위험해요 이거.
이거 들었다 취소했다는 거 쓸 거면은 써야 됩니다.
지금
근데 뭐 뺑이 안 써주라고 하는 거 보니까 좀 급했네요, 마음이.
<laughs>
근데 뭐 이거는 그 전 상황까지 녹화를 했어야 됐네. 자기가 못한 거 같아가지고 녹화 안 한 거 같은데, 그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영상들이 웃긴 게 뭐냐면은 이 전에 어떻게 왔는지 상황을 보여주면은 뭐가 잘못됐는지가 보이거든.
노테이크로 올 수가 없어요. 그냥 브리치 여기까지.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무런 제약 없이 이렇게 올 수 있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 장면을 봤더라면 아마도 엄청 혼났겠죠? <laughs> 이렇게 혼자서 에이스를 하더라도 혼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브리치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석과는 좀 멀어지는 플레이잖아요.
음, 맞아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플레이가 조금 선수 같은 걸 하거나 대회 나갈 때 좀 안 좋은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서
네, 스크림에서 이런 장면 보여주면은 좀 노출 확률이 떨어지죠.
<laughs> 그러니까 피지컬은 좋았는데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강하니까 조금 캐릭터의 본분을 좀 다하는 게 좀 더 중요하지 않나.
음, 맞죠. 그리고 뭐 천상계나 스크림을 가면은 이렇게 뺑 까면은 잘 안 맞아줘요.
상- 상대방이 좀 상황을 좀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영상들 자체가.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살짝 아쉬웠던 점이 여기서 여기서 지금 연막이 꺼지잖아요. 그럼 씨티를 볼 게 아니에요. 본인은 왼쪽으로 벌려가지고 헤븐을 맞았어야 됐어요. 헤븐이 연막이 먼저 꺼졌기 때문에. 그쵸?
음, 그것도 맞네요.
왜냐면 각 커버는 X자로 해야 이제 트레이드가 서로 나면서 전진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되기 때문에 뭐 특수부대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clearing을 할 때 서로 X자로 교차하면서 진입을 해요. 아무튼 이제 각 커버를 하면서 가야 팀적으로 좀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음, 삼 킬 해가지고 그냥 킬 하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침착했으면 좋겠다. 킬 캐치보다는 플레이에서 좀 차별화를 줘야 되는데 캐릭터의 활용이라든지 상황에 따른 플레이의 변화라든지 좀 이런 것보다는 피지컬 위주로 좀 보여주는 게 많은 것 같아서 잘한 건 맞지만 좀 아쉬운 그런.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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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뭐 오늘 영상 본 것들을 좀 약간 종합적으로 좀 말을 하자라면 이제 뭐 상대가 무리하거나 우리 팀이 무리하거나 일 대일 교전을 그냥 해주거나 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유리한 상황에서 일 대일 교전을 안 해주는 것만 해도 발로란트 같은 경우에 라운드를 이겨야 게임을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티어가 많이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오늘 이렇게 우쿨디 두 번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게스트로 와주신 엘리자 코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유튜브 친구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반응이 좋다라면 삼 회차도 찍을 테니까 삼 회차에서 만나요. 오, 오,
성집인데요, 성집이?
오.
이야, 이 새끼.